안녕하세요. IITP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세연 수석입니다. IITP에서 근무한 지는 햇수로 8년이 됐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은 챌린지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챌린지 업무는 기존의 사업계획서 검토 위주의 선정평가 방식이 아닌 경진대회 방식으로 수행기관을 선정하는 새로운 R&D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인공지능 챌린지는 2018년도 1차 대회를 처음 시작을 해서 올해까지 총 이제 4년에 걸쳐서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다른 R&D와 성과가 조금 다르게 좀 독특하게 나오는 것들이라고 하면 이제 외국에서 이제 주최하는 이제 그 큰 국제 대회에서 이제 입상을 해서 연구 수행 결과에 대한 검증을 할 수 있다는 게 조금 독특한 성과일 것 같습니다. IITP에서 일하면서 가장 보람됐던 순간은 대회 끝났을 때 참가팀들이 정말 이제 그 수고하셨다라고 얘기하면서 좋은 대회 만들어 주셔서 고맙다라고 얘기할 때 그때가 가장 보람됐던 것 같습니다. IITP가 좋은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굉장히 이제 그 기술 분야에 대해서 정제되고 엄선된 자료를 많이 보게 됩니다. 다른 기관에 비해서 좀 좋고요. 그 다음에 각 기술 분야의 어떤 top tier급 전문가분들과 이제 같이 이제 논의를 하다 보면 나 자신도 이렇게 전문가가 되어가는 그 느낌을 직접적으로 받을 수가 있거든요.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IITP에서 근무하고 싶은 사람들에게 드리는 팁은 일단은 들어오셔야 되니까 탑싯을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의 스트레스 관리 비법은 해외여행인데요. 그냥 보통 일반적인 해외여행이 아니고 세계 7대 불가사의 같은 좀 남들이 보통 가지 않는 곳에 가는 게 스트레스 관리 비법이라고 보십니다. 저는 지금까지도 그랬고 앞으로도 계속 도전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IITP는 돈벌이 장소다. 자아 실현을 할 수 있는.